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을 보면 흑 넉점과 백 6점이 이제 수상전에 이렇게 붙었는데요. 흑은 3수이고 백은 4수입니다. 그래서 흑이 수를 하나 늘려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이제 뭐라고 될까요? 화점을 두는 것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귀에서 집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면은 만만치가 않아지죠. 일단 젖히면은 이렇게 둬가지고요. 나오면 이제 단수 끊어서 흑 한 점이 잡히고, 젖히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여기를 둡니다. 그래서 흑이 이런 거 두면 이렇게 이제 어차피 수가 늘어나진 않았기 때문에 백은 막 이런 거 젖히고 이렇게 두어서 이제 흑은 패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실패입니다. 어쨌든 흑은 요 백을 잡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요. 또 이거 두는 거는 이렇게 백이 이제 붙이기만 하더라도 요거 이제 쉽게 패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젖히는 건 모양이 안 좋다는 걸 우리가 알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한 칸 뛰는 이러한 수를 생각하는데, 자, 과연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 흑의 의도는 뭐냐면 백이 헤딩을 하면은 이거 여기를 잇고요. 젖히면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두면 계속해서 이제 수를 줄여가겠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은 한 수, 흑은 두 수 돼가지고, 흑의 백도를 전부 이제 잡게 되는데, 여기에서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딱 봐도 이제 5대4로 수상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 장면에서 흑의 수를 반드시 이제 줄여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여기서 어떻게 하면 줄이느냐? 바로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이렇게 박치기를 하면요. 백이 넘어가서 단수치고 이을 때 젖혀가지고 여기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흑이 이렇게 이제 뒤에서 단수를 치면은요. 헤딩을 하고 따낼 때 여기를 빠지고 이으면 젖혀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패가 나게 된다 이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끼워서 패가 나게 되는데요. 자, 그럼 이 백도를 잡는 이러한 묘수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상상을 생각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묘수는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은 요 흑이 내수고 백이 내수니까 이제 흑이 잡는다 이거죠. 밀고 이렇게 두면은 아까 한 칸 뛰었을 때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은 요 붙이는 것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요. 이 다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다음에서 이제 요거를 찾은 다음에 흑의 다음 수를 못 찾는다고 하면은 이 패를 피할 길 없죠.
자, 여기서 흑이 이제 이런 거 젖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백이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요. 여기 먹여치면 따내고 뭐 양자충이 돼서 이거는 뭐라고 됩니까? 흑이 백을 잡았죠. 하지만 이때 백은 막는 것이 아니라요. 여기를 이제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흑이 따내고 백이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거 이렇게 이제 두거나 뭐 이런 식으로 줄이는 거는요. 백이 뭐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이 젖혀서 잡기는 하지만 요때도 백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요걸 젖히면 이제 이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단수 치면은 바로 이렇게 둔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수 늘어진 이러한 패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착각하기 쉬운 게 막 이런 식으로 두면 양패 같아 보이지만 여기 끼우는 순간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붙였을 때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연속 콤비네이션인데요. 와, 이게 수성전의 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이제 너무 우경여서 생각이 안 떠오르기가 힘든데 젖히면은 젖히고요. 요거를 찝으면은 맞고 빠지면 단수 쳐서 106점이 잡힌다 이거예요. 그리고 막으면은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 뭐라고 해야 되느냐? 106점이 잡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이렇게 빠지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여기서 이제 흑이 최대한 이득을 보려고 하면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고요. 흑이 젖힐 때 이거면은 이제 잡지만 요때 백이 뭐를 둔다? 가만히 단수를 치는 수가 좋습니다. 이으면 단수가 되니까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따내고 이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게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흑이 완전 대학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다음에 줄이는 거는 백이 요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흑이 잡히게 된다. 젖히면 찝고요. 이으면 이제 빠져가지고 이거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가 정말 아주 오묘한 이런 문제인데요. 이거 붙이는 거는 뭐 아무렇게나 둬도 패를 피할 길이 없고 이거 두는 게 이제 정수 같아 보이는데 박치기 하면 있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한 수 차이로 백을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은 이때 뭐가 있다? 끼우는 수가 있어서 이거 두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이제 패를 하고 또 이거를 두면은 이거 두고요. 빠지고 이을 때 젖혀가지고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은 요 바로 이제 빈 삼각을 둬야 되고요. 백이 코붙임을 하면은 요때 빠지는 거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흑이 한 수 차이로 잡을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딱 머리에 숙지를 하고 계시면 사실 이거 엄청나게 난이도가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고정관념이라는 틀에서 우리가 벗어나면은 이걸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이거죠. 흑돌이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안에서 두 집을 만들기는 힘들고 뭔가 요 백돌의 약점을 이제 잘 공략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나는 수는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를 막는 거죠. 이렇게 귀를 막으면은 이제 백은 10중 8구 이렇게 잡으러 오는데, 요때 흑이 따내면은 요렇게 이제 먹여쳐가지고요. 뭐 단수 치면 있고 넘어가면 따내서 이건 아무것도 안 되죠. 늘어도 안 되고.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은 이제 머리를 좀 쓰는데 이걸 먼저 하면 안 되니까 먼저 요렇게 한번 둬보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꼼수인데 무슨 꼼수냐? 바로 백이 뭐 이렇게 두면은 요거를 젖히겠다 이거예요. 그럼 백이 이제 여기는 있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탁 끊을 때 바로 요걸 두 점을 따낸다 이거죠. 따내면 요렇게 둬가지고 흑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끊을 때 막 백이 이런 식으로 이어버리면은 요건 아예 그냥 따내고 넘어가 버리는데요. 아까처럼 이제 자충을 안 당하려고 이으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의 응수가 의외로 만만치 않아지는데, 이럴 때도 딱 한 수만 백이 잘 두면 이제 잡을 수가 있죠. 바로 백이 여기다가 요렇게 두는 이 한 수인데요. 이게 정말 멋진 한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흑이 이렇게 따내면 백이 따내고요. 또 여기를 끼우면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끊어 잡아가지고 이건 흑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절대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흑이 어떻게 하느냐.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걸 둘 때 요렇게 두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백이. 그래서 이걸 이번엔 먼저 젖혀봅시다. 그럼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 아까처럼 두고요. 그러면 이제 딱 젖혀가지고 사는 거죠. 그 다음에 백이 또 아까 이제 이렇게 둬서 잡았는데 요거를 두면은 흑이 어디를 두느냐? 이렇게 두면 똑같습니다. 이럴 때 이제 머리를 좀 굴려야죠. 바로 차려 쓰는 게 있는데 이때 백이 들어오면 단수치고 이을 때 끼워서 요 백이 이제 싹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큰일이 나는데 이걸 흑이 먼저 젖히면 또 백에게 아주 흑의 입장에 흑을 실망시켜주는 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젖히니까 이제 이쪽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여기를 들어갑니다. 예.
딴청을 해버리는데 이렇게 백이 두면은 흑이 끼우면은 요거 두고요. 요렇게 둬가지고 요 흑이 잡히고, 또 이제 여기서 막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백이 찝어가지고 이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이거는 어떻게 된다? 흑이 살게 된다. 아니, 흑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이 뭔가 이런 교환을 하나 해두고 싶은데 요거 두면 이제 백이 미니까 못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 자리가 어디냐 이거죠. 이때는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곳이 있는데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여기를 이제 들여다보면은 백이 있는다. 그럼 막는 게 선수니까 정말 쉽게 살지 않습니까? 이건 해피하죠. 그래서 백은 요거를 두면 이제 요렇게 둬야 돼요. 여기. 야, 여기. 그러면은 이제 흑이 이때 단수를 치는데, 그렇다면 이제 백은 아무 생각 없이 잡으러 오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흑의 다음 한수가 진짜 중요한데, 따내면은 거는 먹여쳐서 이거 아무것도 안 되죠. 요거는. 자, 그래서 이때 흑은 어디를 두어야 하느냐? 바로 요거를 이렇게 가만히 찝는 이 한 수를 두어야 되는데요. 백이 단수 칠 때 흑이 어디를 둔다고 했죠? 여기서도 진짜 이것까지 했는데 여기에 패를 <laughs> 들어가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패. 야, 그 패는 눈앞에 보이는데, 보이니까. 하지만 흑은 이 102점을 잘 봐야죠. 따내면은 따내고 요렇게 둬서 살게 됩니다. 이 따내면서 단수가 되니까 백이 여기를 먹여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두었을 때 이제 백이 응수할 수 있는 게 뭐 몇 가지가 더 있죠. 여기를 빠지는 것입니다. 흑이 끊으면은 이렇게 치중해서 잡으러 가고요. 또 막으면은 요거 두고 요렇게 둔 다음에 따내면 먹여쳐서 이거는 흑이 가셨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두느냐? 바로 이때 이렇게 차분히 차려서 하는 수가 좋죠. 마찬가지로 찌르면은 이제 끊어가지고 요 백석점이 잡힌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굉장히 유명한 사활 문제인데요. 제가 이번 시간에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흑이 여기를 막으면은, 막는 거는요, 요렇게 치중하고 민 다음에 흑이 젖힐 때 이 입구자 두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요걸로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흑이 그냥 못 살고, 이걸로 이게 정답이라고 하면 사활 문제가 아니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여기서 또 젖히면은 백이 어떻게라도 이쪽으로 응수를 해주면은 흑이 그냥 사는데, 뭐 이런 거 두면은 이렇게 맞고요. 이때는 가만히 백이 들어가는 수가 있다. 끼우는 거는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심지어 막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거 두면 진짜 받아야 될 것 같잖아요. 이때도 차분히 들어가면은 요 귀에 흑이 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치중수를 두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백의 응수가 세 가지가 있죠. ABC. 막는 거는 그냥 쉽게 살고요. 이쪽으로 빠지면은 흑이 이 끊는 게 있으니까 이 두 점을 잡으려고 그냥 잡는 게 아니라 키워서 잡는다 이것입니다. 이으면 막고 들어오면 잡는다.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두어야 되는데 그럼 흑이 맞고요. 치중할 때 단수치고 있고 이 찝는 이 한수가 정말 멋진 수인데, 야, 이 문제가 이렇게 정말 기가 막힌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모양을 딱 봤을 때 일단 받는 느낌이 뭐냐면 이 직감적으로 일단 패죠. 패. 예, 왜냐면은 이제 주변에 백돌도 두 점이나 있고요. 요 모양이 원래 탄력적인 모양이라 예, 그냥 패를 만드는데 어떻게 패를 할 거냐 이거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이쪽에 끊기는 약점 때문에 그런 건데요. 뭐 머뭇머뭇 거리다가는 백이 그냥 살아버리니까 뭐 가령 이제 이런 식으로 받는다고 하면 백이 요거 두면 이제 살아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제 뭐 이렇게 패를 하느냐 또는 그냥 단수 쳐서 패를 하는 게 이득이냐 이런 걸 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도 이런 상황에서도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어서 흑은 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자, 일단 뭐 가장 바둑은 어쨌든 이 모양을 봤을 때 지금 상황에서 최선의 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끊는 게 이득이냐 이쪽으로 이제 단수 치는 게 이득이냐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건데, 요거를 둘 때 만약에 백이 이렇게 호구 쳐서 패를 한다고 하면 뒤로 치는 게 이득이죠. 하지만 이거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요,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은 여기를 이어버립니다. 따내면 이제 두 집 내고 살겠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 크게 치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는 그냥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요렇게 둬버리면은 요거는 이제 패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이거는 뭐 흑이 지면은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래서 차라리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 쓰는 것보다는 돌직구가 이득이다 이런데, 뭐 그러고 나면 뭐 이런 거 한번 이제 도 생각해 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요거 두면 어떻게 되냐. 만약 백이 이제 받아주면은 뭐 이렇게 둬가지고 패를 하겠다 이거죠. 이거는 아까보다 확실히 백돌 두 점을 잡고 패를 하는 거니까 이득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 두면은 이렇게 이제 끊고요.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찝어가지고 패를 하겠다 이건데, 또는 이제 치중을 해가지고 하지만 이런 거 다, 예, 패죠, 패. 지금 흑은 딱 필요한 게 한 방입니다. 이 백돌의 모양이 이제 급소. 어떻게 둬도 지금 패가 된다 이거예요. 하지만 이 백의 탄력을 없애는 그 한 방이 흑에게 필요한 건데, 이쪽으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이제 생각하지 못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거는 뭐냐면은 일단 이거를 두는 순간 백이 있는 게 선수예요. 그리고 흑이 이렇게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수 치고 이어서 아유 이거는 안 돼, 안 돼요 선생님 딱 이러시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포기를 하는데, 여러분 지금 잘 보면 아주 재미난 이런 형태입니다. 뭐냐, 흑이 여기를 가만히 끊으면은요, 백이 단수치고 따내고 단수치고 이어버리면 절묘하게 이게 흑이 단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빅이 돼가지고 두면은 잡힙니다. 마찬가지로요. 그래서 어처구니 없게 이제 이게 절묘하게 백이 잡히게 되는데, 야 이거 하면 이제 부랴부랴, 예, 바빠지기 시작하죠. 자, 그럼 백이 이걸 단수 치면은요, 흑이 있고 이렇게 이면 이제 치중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오, 살질 못해요. 흑이 아니 백이요. 자, 그렇다면은 뭐 이제 여기서 이런 걸 단수치고 이렇게 붙이는 거 생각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끊으면, 이걸 끊어버리면은 이 백이 여기가 이제 자충이 돼서 못 두죠. 잡히고 또 뭐 이런 거 두면은 따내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요거를 둬야 되는데 늘고 이으면 이렇게 치중을 해서 여기가 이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으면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형태가 진짜 도저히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예, 이 한 방으로 인해서 절묘하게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차분하게 끝내길 수읽기를 다 해야 되고요. 예. 자, 여기서 이렇게 두고 수읽기를 진짜 차분하게 마지막까지 다 해야 되는 게 이거를 생각하고 여기서 다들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잡으러 가면은 잡힌다 이거죠. 또 여기서 뭐 둘 수 있는 게 끊는 게 안 되면 이제 옆으로 치는 거밖에 없는데요. 이건 치중해서 그냥 깔끔하게 잡힙니다. 사실 뭐 젖혀 있기만 해도 이거는 이제 잡히는 형태라, 야, 여러분들 이런 거를 이제 아이디어가 팍팍 떠오르신다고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저보다 바둑을 잘 두실 것 같아요. 예, 진짜예요, 이거는. 이 백돌 7점을 이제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 이건데, 이거는 실전에서 종종 나올 법한 이러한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게 올 때 이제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흑이 붙이고 백이 빠지면 뭐 초급자분들은 이제 젖히는 거 먼저 생각하죠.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밀고 들어와서 이 백을 이제 사느냐 죽느냐 이걸 생각하는데, 이렇게 두면 이거 도와주고 이건 백이 잡힙니다. 또 여기서 이제 이런 이렇게 젖히는 실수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거 그냥 흑이 석점 떨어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찝는 거고, 이제 초심자들은 젖히는 걸 먼저 생각하고 중고급자분들은 이걸 붙이고 요거, 요 두 가지 라인이 가장 유명한 이제, 패턴인데요. 이건 진짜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이게 뭐냐면 화점도 이제 걸쳤을 때 붙이고 한 칸 뛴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laughs> 둔, 수십 번을 두셨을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이제 흑이 젖히면은 백이 단수치고 요렇게 두어서, 요게 이제 초급자분들은 이 패를 하고요. 중급자분들은 요거 어떻게 두냐면은 요거를 붙이고 빠질 때 요렇게 붙여버립니다. 이렇게 붙이죠. 그럼 이제 백이 여기를 끼울 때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하는데, 심지어 요거 단수치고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 백을 말도 안 되게 살려주는, 야, 그리고 나서 더 기가 막힌 거는 이거 끝내게 했다고 좋아하시는 거죠. 이때는 흑이 절대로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요 단수 치는 것입니다. 요거는 이제 가만히 넘어가고요. 백이 단수 치면 빠져가지고 그래야 이제 이 흑은 패를 만들 수가 있죠. 이게 아주 유명한 이런 모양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이 모양 흑이 잘하면 백을 잡을 수 있다는 거. 이 모양이 잡힌다고 깜짝 놀라시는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실전에서 이제 상대가 둘랑 둘 때 이런 거 잡아버리면 상대가 진짜, 여러분들 보는 눈이 달라지죠. 자, 일단 붙이는 건 첫수가 맞는데 여기가 잘못됐어요. 요 기술을 딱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시는데, 일단 잡기 위해서는 흑이 늘어야 됩니다. 그럼 요렇게 있고요. 요때 이제 둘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여기 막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두면은 이제 찍고 이으니까 요렇게 둬가지고 이걸 당하는 겁니다. 이게 많이 생각하고 또 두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잔뜩 보태주면은 다음부터는 이거 느는 거를 이제 둘 생각조차 못하는 거예요. 야, 여러분 제 이야기가 틀렸습니까? 예, 저 너무 잘 알죠? 왜냐면 나도 그렇게 많이 실수했으니까. 근데 이 형태는 이제 흑이 뭐를 두느냐? 바로 여기를 젖히는 것입니다. 이걸 왜 젖히냐면 하면은 백의 공도를 최대한 줄이는 건데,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끊고요. 따낸 다음에 이때도 이제 중요한 수순이 있어요. 지금 흑이 이걸 꼬부리면 이렇게 이어가지고 백이 살아버립니다. 이건 비기죠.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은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이제 바깥쪽을 먼저 찍고요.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이으면은 이렇게 메우고요. 또 바깥쪽에서 두면은 먹여치고 오공도화로 이제 잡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멋진 이러한 형태인데, 이게 실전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모양인 만큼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절대로 이거는 안 된다. 요거는 안 된다. 이제 알아두시고요. 요거는 패죠, 패. 여기서 흑이 이거를 이제 늘고 아까처럼 막 잡으러 가는 거, 요거는 아래로 빠지면 이제 먹여쳐가지고 이거는 안 됩니다. 또 여기서 이렇게 두죠. 단수치고, 사실 여기선 그냥 헤딩만 해도, 백이 흑 두 점을 잡습니다. 그리고 뭐 그냥 이렇게 해도 뭐 이거는 이제 빅밖에 안 나죠. 예, 이렇게 두면 이어가지고, 예, 흑이 위에서 메우면은 이렇게 넘어가지고, 예, 흑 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젖히는 건 절대 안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붙여야 되는데 꼭 이 붙이는 거, 예, 이제 두지 마시고요. 요거는 요 메인 라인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이 문제는 변화를 뽑아내려고 하면 제가 수십 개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 자체가 이제 궁도가 넓고 되게 힘들기 때문에 요것만 딱 알아두시면 여러분 수준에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감만 잘 잡으면 되는데, 자, 백에 이제 궁도를 최대한 줄여야 됩니다. 어떻게 줄여야 되죠? 이럴 때 설마 정답이 여기라고 하셔서, 예, 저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 강남바둑을 슬프게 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첫 수는 맞추셔야죠. 궁도를 최대한 줄여야 되니까 여기를 젖혀야 되지 않습니까? 붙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백이 있고 이제 넘어가면은 이렇게 톡 단수를 치는데 이으면 이제 두 점 내고 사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이제 먹여 치는데 그럼 백이 이걸 따내고요. 이렇게 따내면은 이거 두고 이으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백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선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한 가지를 해두어야 되는데요. 바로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단수를. 그럼 이제 백이 따내면 넘어가고요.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뭐 깔끔하게. 그리고 단수 쳤을 때 뭐 이렇게 반격을 하는 것도 지금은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되게 이제 간단한 문제인데요. 뭐 수순의 묘에 있다. 여기서 또 이제 흑이 괜히 이거 먼저 하면은 백이 젖히는 수가 나와가지고 이거 이 백대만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붙여야지 백이 뭐 이거는 이제 끊겨서 안 되고요. 반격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거죠.